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천연 구충제 6가지. 특별히 이 중에서 마늘로 기생충을 제거하는 아주 쉬운 방법. 이번 시간에는 58 Natural Remedies in Where There is no Doctor or Medicine이라고 하는 의사도 약도 없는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천연치유 58가지 천연치유 이야기 가운데 있는 요 미국에 있는 요 책에 있는 천연구충 방법 6가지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개의 경우 아열대 지역 사람들이 기생충으로 인해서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이거 보세요. 생선에도 기생충들이 우리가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요. 예, 지지지지 화학작용을 하면 기생충들이 이렇게 지지지지. 예, 고기에 얼마나 기생충들이 있는지. 예, 예. <laughs> 자, 특별히 열대나 아열대 지역 사람들이 기생충으로 인해서 고생을 많이 하는데, 그러나 남녀노소 막론하고 전 세계의 사람들이 기생충에 많이 감염될 수가 있는데요. 특별히 기생충은 오염된 물을 먹을 때도, 그리고 오염된 음식, 그리고 모기에 의해서, 곤충에 의해서, 성적인 접촉에 의해서, 심지어 코나 피부들을 통해서 먹지 않아도요, 기생충이 많은 지역에, 회를 많이 떠먹는 지역에 거기 모래사장에 걷기만 해도, 흡입만 해도 기생충에 감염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맨발로 걷기 하실 때 좀 기생충이 많은 지역에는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원인들에는 위생 상태가 불량한 곳, 기생충이 많은 지역에 노출되는 것, 면역력이 약할 때, 그리고 생것이나 조리되지 않은 음식을 먹을 때 기생충에 많이 감염이 되는데, 일부 기생충은 주로 오염 배설물에 의해 확산되기 쉬운데, 배설물이 있는 곳을 맨발로, 이게 뭐 이렇게 우리가 눈에 보이는 배설물 아니라, 예, 기생충의 배설물이 있는 곳을 맨발로 다니거나 익히지 않은 고기를 먹을 때 이제 기생충에 감염되기가 쉬운데요. 자, 기생충이 몸에 많으면 어떤 증세가 주로 많냐면 대장에 문제가 많이 와요. 그래서 가끔씩 배가 우리우리하게 복통이 옵니다. 예, 대장에 이제 기생충들이 많이 서식할 때, 그리고 가스가 많이 차는 분들은 온몸에 독소가 꽉 차 있는데 그 독소의 일부는 기생충입니다. 그리고 세균성 이질, 여름에 막 쫙쫙 설사하시는 거, 설사, 이거 다 지금 몸에 대장에 유해균이 많은 거예요. 그 유해균의 일부가 기생충입니다. 그리고 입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 몸에 유해균이 많으면. 그리고 먹어도 먹어도 으아수워러 배고파 죽겠네, 중국말로. 왜 배고파 죽겠냐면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거는 죽은 음식을 먹어서. 그리고 기생충이 많은 분들은요, 살도 안 찌고 배가 자꾸 고파요. 먹어도 먹어도. 왜냐면 내가 아무리 먹어도 <laughs> 내가 먹은 걸 내 몸에 흡수하는 게 아니라 내 몸속에 나와 30년 동안 사는 기생충이 <laughs> 다 먹어버려요. 그러니까 면역력은 자꾸 떨어지고. 그래서 으아수워러 배고파 죽겠네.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도 기생충이 많으면 잠을 잘 못 주무세요.
예. 그리고 직장 주변이 가렵다. 이게 제가 아까 얘기한 오남매 엄마 아이들이 맨날 엉덩이 가렵다 그래서 보니까 기생충이 <laughs> 줄줄줄줄 나오더래요. 참 요새는 이러기가 참 드문데요. 그죠? 예, 그래서 직장 주변이 가렵다. 이거 이제 기생충이 많아서 빨리 관장이라도 해서 빨리 배출하셔야 되겠죠? 예, 그리고 기생충이 이게 장흡충들이 영양소를 다 먹어버리니까 자꾸 빈혈이 있다. 이거 역시도 마른 분들 보면 다 내장 비만이 있고, 제가요 30년 동안 환우분들을 관찰해 봤어요. 보호자들도. 마른 분들 보면요, 미국에서 오신 강모모 여사님이라고 계셨는데 여기 오래 계신 선생님들은 아실 거예요. 예. 5, 6년을 다녀도 살이 전혀 안 쪄요. 29kg예요. 예. 그런데 와갖고 이제 기생충을 빼내고 났더니요, 일주일에 딱 2kg씩 올라가요. <laughs> 기생충이 다 먹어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빈혈이 있는 거예요. 영양소를 내가 흡수 못하니까. 그리고 특별히 이제 뇌혈관에 많이 서식하고, 그러니까 자꾸 체중이 점점 줄죠. 마른 분들 보면 내장 비만이 꽉 차 있고요. 살찌려고 얼마나 드셨는지, 그리고 기생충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마른 분들일수록. 그리고 자주 두통이 있다. 이거 기생충이 자꾸 뇌 속에 많이 서식하기 때문에 두통이 자주 생겨요. 그리고 이제 열이 자주 난다든가 막 추위가 자주 온다, 갑상선 기능이 저하돼도 그럴 수 있지만 이게 오심이나 열이 피버 증세가 잘 있다, 이거 기생충이 많아도 그렇고요. 다리에 종종 통증이 있거나 이 허벅지가 뻐근할 때는 이제 기생충하고 결석들이 엉겨 있을 때 그러죠. 그리고 등에 통증이 있을 때도, 담석이 많을 때도. 그리고 이제 영양이 결핍된 건 대개 영양 흡수가 안 돼야 하시는 건 대개 기생충이 다 먹어서 그래요. 감염 정도에 따라 며칠 여러 주 기생충약을 복용해야 하고 기생충약과 천연치료를 할 수 있는데, 특별히 기생충으로부터의 감염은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고 철저한 위생과 공중보건교육을 하셔야 돼서 식사하시기 전에 반드시 손을 씻고 드시는 것은 탈무드에만 있는 얘기책이 아닙니다. 손을 통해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한 가지 좋은 게 있는데 뭐냐면 모두가 다 소독과 위생 개념에 얼마나 눈을 떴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공중보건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석사과정에서 이제 보건학을 공부하면서 이 공중보건, 또 제가 이제 박사과정에서 예방의학을 공부하면서 예방의학과 공중보건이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이게 중요한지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지금 깨닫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6가지 천연치료제로 구충을 할 수 있는 기생충을 죽이는 방법들을 살펴보겠는데요. 특별히 이제 이 코코넛이요, 굉장히 맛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오일 가운데 최고로 좋은 오일이 뭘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그보다 더 좋은 게 바로 코코넛 오일인데, 많은 분들이 코코넛 오일은요, 팜유가 들어가 있는 거는 최고로 나빠요. 안 먹느니만 못해요.
그래서 반드시 중쇄지방산 MCT 오일을 드시면 최고인데, 코코넛 오일은 특별히 면역력이 떨어져 있을 때 이 코코넛에 있는 라우르산 성분이 모유의 성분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면역력이 없는 분들은 코코넛 오일을 빵에도 찍어 드셔도 되고 코코넛 오일을 활용하시는 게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코코넛 오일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보시면 원래 이제 그 신부전증이 있거나 신장의 기능이 약해서, 예, 그리고 이제 이뇨작용이 안 되실 때 그때 코코넛 열매를 드시면 이제 천연 이뇨제이기도 합니다. 옥수수 수염도 그렇지만. 그래서 이제 코코넛은 천연 이뇨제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 코코넛은요, 이 300종이 넘는 기생충 가운데 모든 종류의 기생충을 박멸하는데 아주 탁월한 것이 코코넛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코코넛을 드시면서 없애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코코넛 오일을 쓰셔도 되고 코코넛 열매를 쓰셔도 돼요. 두 가지 방법을 다 활용하는데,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아침에 으깬 코코넛을 한 스푼 드시는 거예요. 이건 열대지방에 있는 분들이 가능하겠죠. 예, 그 다음에 3시간 후에 피마자유, 이상화 씨의 그 아주까르 기름을 빼앗긴들에도 봄은 오는가에 출연되는 이 아주까르 기름이 바로 이 머리에 이렇게 잘 바르던 머리기름인데, 이 피마자유는 설사하고 몸에 독을 빼내는데 굉장히 탁월해요. 그래서 인터넷 치면 피마자유 나오기도 하는데 굳이 여러분은 뭐 5단계 독을 하시기 때문에 따로 드실 필요는 없을 텐데요. 자, 그래서 간청소하고 그 담석을 배출할 때 피마자유로 이 지금 그 Epsom salt를 활용 못 하시는 분들은 이 피마자유를 쓰시기도 하는데, 이 으깬 코코넛 한 스푼을 먹고 3시간 뒤에 피마자유 한 스푼을 이 따뜻한 두유 한 잔에 섞어 드시는데 기생충이 사라질 때까지 매일매일 반복하면 이제 모든 종류의 기생충을 없애는데 굉장히 도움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 피마자유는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 5세 미만의 어린이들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열대지방에 있는 분들이 활용하기가 좋고, 일반인들은 코코넛을 활용하실 때 날마다 4큰술이나 6큰술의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 특별히 MCT여야 돼요. MCT의 약자입니다. Medium Chain Triglycerides, 중쇄지방산입니다. 중쇄지방산의 약자인데 반드시 MCT 오일, 중쇄지방산이 그대로 살아있는 코코넛 오일 100%를 드셔야 돼요. 팜유가 들어가 있는 거 안 돼요. 예, 요거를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을 매일 4큰술 정도, 6큰술 정도를 드시면 몸에서 기생충을 몰아내고 면역력을 쑥쑥 올립니다. 예, 그래서 요걸 활용하시면 이제 코코넛을 통해서 기생충을 박멸하는 방법. 두 번째, 요게 가장 쉽죠. 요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우리 요리에 마늘을 많이 넣으니까. 자, 우리 이제 기적을 나누는 온전한 채식의 김평우 박사님의 그 하버드나 존스 홉킨스의 많은 의과대학에서 통계를 내봤더니 췌장암에도 간암에도 담도암에도 담낭암에도 암을 박멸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인 이 number one 채소가 뭐였냐면 마늘이었어요.
브로콜리, 당근, 양배추도 물론 설포라판이 풍부한 십자가 채소도 넘버원이지만 근본적으로 이 마늘하고 이 아릴 성분이 많은 이 마늘과 양파를요 요리에 자주 활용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예, 얘네들이 얼마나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데 이 마늘은요 모든 종류의 기생충을 없애는 아주 가장 간단한 방법의 구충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리하실 때 마늘을 좀 활용하시는데 생 마늘에는 구충제 효과를 주는 황, 아릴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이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요 마늘이 가지고 있는 항세균, 항진균, 항소독 성분이 미생물을 죽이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자, 마늘을 어떻게 활용하시느냐? 항상 요리에 마늘을 활용하셔도 되고 아주 구체적으로 구충작용을 하시려면 일주일 동안 매일 세 쪽의 생마늘을 드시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매일 세 쪽의 생마늘을 드시는 거. 두 번째는 반컵의 두유에, 쉽게 하는 방법은 반컵의 두유에다가 두 쪽의 마늘을 이렇게 쪄요. 두 쪽의 마늘을 찧어서 빈속에 일주일 정도 드시면 기생충을 없애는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예, 기생충 제거하고 난 이후에도 이렇게 하시면 기생충이 잘 안 생기겠죠. 그렇다고 아, 나 이제 기생충 없애는 방법 알았으니 고기 생선 좀 먹으면서. <laughs> 자, 세 번째, 요것도 이제 열대지방에서, 근데 요새는요 뭐 이마트나 이런 데 가도 파파야 뭐 다 있어요. 멜론, 그죠? 파파야로 기생충 없애는 방법 너무 재밌죠. 자, 보세요. 익지 않은 파파야, 특별히요 파파야도 맛있는데 익지 않은 파파야를 어디다 쓰나 하는데 구충제로 넘버원입니다. 자, 익지 않은 파파야는 구충 효과가 좋은 파파야 효소가 풍성한데 파파야 씨앗이요, 요 도돌도돌 요 까만 씨앗들, 요게 어마어마한 구충제입니다. 그래서 이 caricin이라는 요 까만 씨앗에 들어있는데 요 씨앗이 아주 강력한 구충제인데요. 어떻게 하시느냐? 파파야로 구충하는 작용은 첫 번째, 갓 짠 생 파파야 주스 한 큰술에 꿀을 조금 섞어서 뜨거운 물 3~4큰술을 부어서 빈속에 드시고 2시간 뒤에 따뜻한 넛밀크나 두유 한 잔에 2큰술의 피마자유를 섞어 드시고요. 2, 3일 정도 이렇게 반복하시고 만약에 어린이들이 이제 구충작용을 할 때는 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시면 돼요. 요거는 열대지방의 사이가 좋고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옵니다. 파파야 씨앗을요 가루로 내요. 그 다음에 두 작은 술에 뭐 믹서기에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파파야 씨앗을 가루로 내어서 두 작은 술에다가 한 컵의 따뜻한 두유나 물에 섞어서 아침마다 공복에 3일 동안 마시면 구충작용이 아주 놀랍게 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아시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적용하시면 돼요. 또 다른 방법은 보통 크기의 파파야에서 나온 씨앗을 갈아서 코코넛 오일 한 큰술, 코코넛 밀크 한 컵, 그리고 파랬다가 노랗게 변하는 파파야를 뚝뚝 잘라서 꿀 한 큰술에 넣어서 스무디를 만들어 갖고 일주일 동안 매일 마시는 방법. 자, 요 2번, 3번은 여러분들도 쉽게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말이 빨라가지고 잘 모르시겠어요? 이거 한번 다시 반복하셔서, 마늘이 있으니까 이거는 별로 관심 안 가지시네. <laughs> 네, 그래서 파파야는 열대지방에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거고. 여러분들은요, 요새 이제 구충작용이 되는 데다가 막 어마어마하게 지금 막 쏟아지는 이유가 호박씨를 매일 드시잖아요. 예, 하버드의 처방전처럼, 예, 이 염증 없애고 암 없애는 데 특효약, 특별히 전립선암, 유방암의 특효약인 이 hippo soup, 토마토 soup에다가 강황에다가 호박씨, 요게 이제 하버드 처방전이죠. 염증 없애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박씨를 매일 드시잖아요. 대표적인 비타민 E. 여러분 비타민 B complex 오메가3와 6의 균형이 깨지면 아무리 저지방 채식으로 채소를 아주 많이 먹어도 채식을 하셔도 고기 먹는 사람보다 더 빨리 죽는 사람들이 많다는 통계 보셨잖아요. 왜 그런가 봤더니 오메가3와 6의 균형을 1대1에서 1대4 이하로 안 맞춰주면 고기 먹는 사람 못지않게 여러분의 수명이 단축된다는 거예요. 골골골하고 면역력이 안 올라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메가3와 6의 균형이 가장 이상적으로 배합되어 있는 것이 아마씨, hemp씨, 치아씨, 그리고 비타민 B12 덩어리인 Nutritional Yeast Flake를 매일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염증 수치가 오르지가 않고 계속 내려가잖아요. 오메가3와 6의 균형을 맞춰주니까 염증이 팍팍 줄어드니까 염증이 줄어들면 암도 빨리 동면 상태에 들어가겠죠. 자, 호박씨는요, 이제 전립선의 특효약으로 알려져 있는 게 토마토도 전립선의 특효약이다. 호박씨도 전립선의 특효약이다. 강황도 특효약이다. 다 알려져 있는데 요 세 가지를 같이 섞었더니 시너지 효과가 놀라웠잖아요. 자, 그래서 특별히 호박씨에는요, cucurbitacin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성분이 들어있어요. 호박씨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박을 볶아 나물을 드실 때도요, 이런 견과류를 갈아놨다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나물 할 때도 뿌려 드셔보세요. 얼마나 고소한지 몰라요. 제가 우리 주방에 이제 지난주에도 부탁을 드렸는데 들깨 수프를 좀 많이 해드리라. 예. 예, 오메가3 아마씨 스프를 해드리면 여러분이 조금 비위, 아마씨 매일 드시니까 어차피. 그래서 이제 들깨 수프나 뭐 이런 것들을 드시면 오메가3가 그냥 넘버 원이잖아요. 예, 그래서 호박씨에 들어있는 cucurbitacin이라는 성분이 기생충을 마비시켜버려요. 그냥. 예, 중풍 환자처럼 마비시켜버려요. 그래서 기생충이 장벽에 붙지 못하게 해서 몸에서 쫙 몰아내는 게 호박씨예요. 그래서 여러분 매일 호박씨 드시니까 얼마나 젊어지게요. 비타민 B군과 E군은 노화 억지제잖아요. 노화를 방지하잖아요. 예. 자, 호박씨로 이제 하는 방법은 첫째, 끓는 물 3컵에 껍질을 벗겨서 진 익인 호박씨 2큰술을 넣어서 30분 동안 끓여서 식힌 후에 마시고, 하루 금식하면서 마른 자두, 푸른 주스 왜 변비 있을 때 이제 마른 자두 많이 드시잖아요. 요거를 마셔서 장 청소 한 뒤에 하면 좋은 효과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거의 대장 청소 끝나고들 다 하시기 때문에 그냥 지금 드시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을 거고, 요건 조금 복잡하면 요건 쉬워요. 구워서 진익인 한 큰술의 호박씨하고 한 큰술의 꿀을 섞어서 7일 동안 매일 아침 공복에 드시는 거, 요건 쉽죠.
요렇게 해도 구충작용이 놀라워요. 그 다음 배변을 잘 되게 하는 음식인 바나나나 키위 같은 음식을 아침 식사로 드시면 기생충들이 잘 못 버텨요. 자꾸 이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자꾸자꾸 기억하셔서 그때그때 적용을 하시라는 거예요. 기생충 한번 제거하고도 캐럼씨는 우리는 좀 구하기가 어렵지만 저희는 이제 유튜브 구독자들이 전 세계에서 다 보시기 때문에 캐럼씨에 함유되어 있는 이 티몰 성분 오일을 활용하셔도 돼요. 요게 기생충의 성장을 억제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로마 오일로요, 페퍼민트 하고 기생충 없애는 그런 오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신장 청소할 때 또 알려드릴 건데 이 티몰은 기생충의 성장을 억제해요. 그래서 아침 공복에 야자 열매, 코코넛 주스 한 큰술을 드시고 15분이나 20분 뒤에 이렇게 빻은 찌은 캐럼씨 4분의 1이나 2분의 1 작은 숟갈을 한 컵의 물과 함께 드시면 2주 동안 날마다 한 번씩 반복하시면 기생충이 완전히 박멸해버린대요. 쫙 하고 뻗어버린대요. 그래서 이제 캐럼씨가 많은 지역에서는 이걸 활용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석류나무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시골에서 이 석류를 농사하시는 분들은 요걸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석류나무 껍질은 또 놀라운 촌충 없애는데 특효약이에요. 그래서 석류나무의 껍질이나 뿌리, 줄기, 잎에는 구충 효과를 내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석류나무 껍질에 있는 염기성 퓨니신은 기생충에 엄청나게 큰 사약입니다. 사약을 받으시오 하고 이 석류나무 껍질 달여가지고 먹이면 돼요. 예, 특별히 촌충에게는 아주 강력한 사약인데 어떻게 하시냐. 석류나무 안 껍질 2인치 정도를 한 컵의 물에 섞어서 물의 양이 반 정도로 졸을 때까지 끓여줘요. 그 다음에 식혀서 2시간마다 보리차 마시듯이 하루에 3번 드세요. 그 다음에 이제 바나나나 아보카도 같이 배변이 잘 되게 하는 뭐 저지방 채식을 하시면 되고, 한 뭐 여러 날 동안 이 방법을 반복하시고, 어린이들이 할 때는 용량을 3분의 1로 줄이시고, 특별히 이런 방법 아니어도 석류를 종종 먹거나 석류즙을 마시면 기생충이 잘 몸에 축적되지 않도록 도와주는데 상당히 기여를 합니다. 그래서 석류도 기생충을 없애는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 자, 오늘 이제 기생충을 실제적으로 없애는 세 가지, 클락 박사의 세 가지 약초로 기생충을 없애는 구체적인 방법과 매일매일의 식단에서 뭐 마늘을 활용하시거나 코코넛 열매를 활용하시거나 석류나무나 캐럼씨나 여러 가지 요 6가지 방법으로 이제 기생충을 없애는 방법들을 살펴보셨는데 오늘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예. 자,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행복한 분들인지 다시 한번 좀 자각을 시켜드리는 이혜님의 인생의 10가지 생각에 있는 귀한 말씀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정신과 의사가 감사도 훈련이라고 했습니다. 감사 근육을 키워야 자주 감사한 마음이 생긴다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감사 얘기를 쓰라는 등 이런저런 요령을 알려주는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 그 방법을 따라하진 않지만 감사도 훈련이라는 말에는 동의합니다. 저는 투병 중이니 살아있다는 사실이 가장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 한국의 가수 룰라 아세요? 룰라가 아니라 구준엽 씨가 뭐죠? 클론? <laughs> 예, 제 세대에는 이제 그 세대예요. 근데 이제 구준엽 씨의 러브스토리가 아주 유명한 그 러브스토리더라고요. 굉장히 그분이 진실해 보이시잖아요. 근데 이제 올해 또 아시죠? 그 아내하고 그 러브스토리가 너무너무 아름다웠고 정말 동화 같은 이야기인데, 안타깝게도 얼마 전에 그런 소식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참 너무너무 다들 이제 그 팬들이 마음이 아플 거예요. 그렇죠? 남의 얘기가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맨날 골골하면서 백세가 <laughs> 이게 절망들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아름답고 참 그런 아름다운 그 사람들이 그런 이제 안타까운 일을 당하는 걸 보시면서 여러분은 또 한 번 느끼셨을 거예요. 내가 암이라고 너무나 실망하고 좌절했는데 여러분들은 골골한 것 같지만 그 바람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몸을 관리를 하세요. 그죠? 그러니까 아픈 사람보다 사실 어쩌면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건강해요. 저는 뭐 운동하고 싶어도 할 시간이 없으니까 저녁 때 그냥 러닝머신에서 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하루 아침, 점심 이렇게 운동도 하시고 또 여러분 몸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고 내가 아프면서 가족들의 건강까지 챙기게 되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죠? 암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었잖아요. 그래서 투병 중이니 살아있다는 사실에 가장 감사하대요. 여러분도 그러세요? 근데 그 한날 한날을 맨날 불안에 떨면서 나 오늘 죽으면 어떡하지? 이러고 맨날 이렇게 겁내시잖아요. 예, 매일매일 아직 숨쉬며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힘들 때 감사한 마음을 갖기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럴 때 저는 저 자신에게 고마워, 고마워 소영아, 고마워 수연아, 살아있어서 고마워, 오늘도 숨 쉴 수 있어서 고마워. 끊임없이 말하다 보면 내면의 기도의 말이 조용히 차오릅니다. 여러분, 이 양자물리학이요, 정말로 굉장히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잖아요. 살아있어서 고통스럽다고 말하는 이웃을 만날 때도 있는데요. 그분들에게 저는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죽습니다. 끝이 있는 삶이니 그 과정에서 겪는 고통을 삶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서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고마워. 고마워. 자, 자기 이름들 대시고 소영아, 경순아, 영순아, <laughs> 예. 살아있어서 고마워. 재원아, 살아있어서 고마워. 예.
오늘 뭐가 고마우시냐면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걸을 수 있는 게 감사하시고, 지난주에 가서 염소 새끼 낳는 것도 <laughs> 낳을 수 있어서 감사하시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이 꺼지지 않아서 자기도 환자인데 수연 씨 방에 가서 기도했던 영순 씨도 감사하고, 글을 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이혜인 수녀님도 감사하시고, 대장암에서 회복되신 다음에 이 글을 읽어주시는 여러분과 제가 있는 것도 감사하고, 우리는 모두 이 감사의 여왕이에요. 그런데 이 감사하는 마음은 결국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는 마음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래서 내 삶을 긍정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웃에게 도움이 되는 마음이 바로 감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시면 오늘도 저에게 호흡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무시기 전에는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내 마음에 마치 쓰레기를 청소하듯, 그리고 대장에 있는, 그리고 온몸에 있는 기생충을 제거하듯 내 마음의 이 독소 기생충들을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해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는 감사합니다가 되도록 숨결 같은 노래처럼 그 말을 읊조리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답죠. 저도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고요. 이분들이요, 얼마나 감사하고 사시는지 몰라요. 중국에 제가 나혼자촌에서 이제 갔을 때 그 친구들입니다. 예, 제가 이제 키를 맞춰드린 거예요. 이분이 이제 무릎 이하로는 이제 다리가 없기 때문에. 이 중국의 이 안치오라고 하는 이 나환자촌입니다. 거기에 이제 우리 이 선교사들하고 방문했을 때 보시다시피 <laughs> 이 눈에 동자가 없죠. 예. 그리고 이빨도 귀엽게 하나만 있는데, 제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추억이에요. 이분들과의 만남이. 예. 다들 이제 손가락도 다리 밑으로 이제 없는 분들이 많고, 다 우리 이제 선교사들이었고요, 중국에. 예, 이 선생님도 보니까 여기 이게 없죠, 아예. 손가락이 없고, 예. 다리 밑이 없어서 고무 타이어 같은 걸로 이렇게 다리 밑에 질질 끌면서 다니시고, 예. 이분들 방에 가서 제가 아주 얼마나 울컥했는지 몰라요. 예. 이 창문이 없어가지고 이 비닐 같은 걸로 그 방에 다 마감을 해놨는데 거기 벽에요. <laughs> 제가 그걸 못 찍어온 게 너무 아쉬워요. 그 벽에 이 글들이 있었는데 신명기에 있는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런 것들이요, 밤에 통증 때문에 잠 못 잘 때마다 그걸 다 필사하셔가지고 그 글에도 써놓고 벽에도 써놓고. 그리고 이제 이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뭐냐면 자고 나면 내 이웃 방에 있는 친구가 자살을 하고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절망해서.
예. 이 선생님도 지금 이 손이 여기 손마디가 없죠? 예. 근데 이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부유하고 감사하다는 말을 얼마나 많이 하시는지. 아, 이 친구가 이제 저를 막 이제 가니까 자기 방에 지금 자기가 앉아 있는 거예요. 저보고 자꾸 앉으라고 자기 침대에. 자기 방에 이렇게 이런 천사가 온 적이 처음이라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를 천사 취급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앉아가지고 자기가 어렸을 때 엄마가 여기다가 이제 자기를 두고 지금까지 이제 자기 가족들을 한 번도 못 봤대요. 예, 그러면서 이분들이 가장 많이 한 얘기가 감사하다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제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추억이 이 친구들을 만난 그 추억이에요. 이 친구들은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소외되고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는지 모르는데 이분들은 너무나 감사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번씩 제 마음에 감사가 게을러질 때, 아, 이 친구들을 생각합니다. 내가 얼마나 감사할 게 많은지. 예, 그래서 막 자기 이야기를 막 침을 튀기면서 하죠. 그냥 얼마나 <laughs> 하는지 너무 귀여워요, 이 친구가. 아, 그래가지고 제가 참 이 친구를 잊을 수가 없는데, 자, 보세요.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 게 많은지. 그래서 오늘 하루의 처음과 마지막은 암이 여러분들을 한번 놀래켜는 줬는데 이 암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이웃과 가족과 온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의 소유자가 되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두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하늘마을 저희 가족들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비록 아픈 몸으로 하늘마을에 오게 되었지만 우리 가족들 모두에게 이렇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과 호흡하고 동행하며 사람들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러한 방법을 교훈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기적인 목적으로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집 짓고 좋은 학교 보내고 좋은 가정과 결혼하고 이런 짧은 생각에서 이제는 인생의 긴 안목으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내가 태어난 존재의 이유와 존재의 목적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오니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중국에서 있는 이 안치호에 있는 이 나환자들이 그들의 입에서 감사하다는 말이 끊이지 않았던 것처럼 가진 것이 많은 우리들, 이제는 불평하는 것보다 이 감사하는 마음을 더 감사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우리 가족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모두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고 감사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